아세톤으로 표면을 깨끗하게 한번 닦아줄게요. 표면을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닦아주셨으면 본더를 한번 발라줄게요. 사이드가 넘쳐나지 않게 사이즈 맞는 팁을 골라주실게요. 저 같은 경우는 본드를 하기 전에 여기 옆선하고 그 다음에 이 턱선을 좀 갈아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하시기 전에 이렇게 갈아놓고 시작하시면 훨씬 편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턱선을 안쪽을 이렇게 갈아서 턱선을 살짝 없애주고 아주 얇은 상태에서 사이드도 살짝만 더 갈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글루를 살짝 묻혀줄게요. 천천히 위에서 내려오듯이 탁 해서 걸리게 되면은 옆을 눌러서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시면 돼요. 한 십 초 정도만 기다릴게요. 이렇게 해서 글루를 묻혀주시고 글루 드라이 살짝 뿌려줄게요. 넘, 넘쳤으면 살짝 닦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팁도 일직선으로 맞았고 잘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팁을 한번 잘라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길이를 잘라주시고 쉐입을 살짝 한번 잡아줬고요. 요 면도 위에 면도 살짝 한번 갈아줄게요. 샌딩으로 거스러미를 살짝 제거해 줄게요. 볼을 하시기 전에 한번 닦아서 딱 페이퍼 타월에 묻혀서 닦아주시고요. 볼을 만드실 때 중요하신 점은 이렇게 보시면 담갔다가 피실 때 양을 조절해서 쓰시면서 볼을 만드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볼 만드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 만드실 때 중간까지 해주시면은 리퀴드가 충분히 많이 묻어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를 떴을 때 큰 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큰 볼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올리실 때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조금 작은 볼을 쓰고 싶다 그러면 담갔다가 붓을 빼실 때 끝에 부분까지 양을 모아주시고 살짝만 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하시면 작은 사이즈의 볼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보시면 미디움 볼을 만들어 주셨죠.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주 작은 브러쉬를 할 때는 아예 한번 싹 쓸어 주시고, 한번 쓸어 주신 다음에 주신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들어 올려 주시면 요만큼 아주 작은 볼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이쪽 손톱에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손톱 같은 경우는 쓰리 볼로 해서 옮길, 올릴 거예요. 작은 거, 중간 거, 그 다음에 안쪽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세 번에 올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약간의 미디움 볼, 큰 볼을 만들 거라서 여기까지 짜주고 긁어줄게요. 하나, 둘, 셋 하면 꽤 커졌죠. 살짝 기다리신 다음에 두들겨 주시면 파우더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다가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고 딱 떼면 깨끗하게 떨어져요. 그러면 한번 브러쉬를 닦아주시고 옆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살짝 쓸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두께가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볼이 올라갔고요. 요번엔 두 번째 볼을 올려줄 건데 여기가 하이 포인트를 살짝 살려서 올려줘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짜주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아까보다는 살짝 작게 만들어 줄 거라서 기다려 주시고 요 정도까지 하나, 둘, 셋, 넷 빼줄게요. 잠시 기다려 주시면 없어졌죠? 그러면 다시 한번 쫙 올려주고 내려주시면 깔끔하게 됐죠? 이번에도 큐티클 라인 쪽을 살짝 눌러서 옆에 부분 먼저 연결을 시켜줄게요. 이쪽 먼저 연결을 시켜줄게요. 그 이유는 큐티클 라인이 마르게 되면은 리프팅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일단 먼저 아크릴을 해서 이렇게 올려줬어요. 옆에 모양 볼이 완성이 됐고요. 세 번째 볼은 좀 묽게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위에 큐티클 라인은 조금 더 브러쉬 하는 사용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안쪽 라인을 할 때는 조금 더 묽게 해줄게요. 아까는 네 카운트로 셌다면 이번에는 하나, 둘, 셋 하고 잠시 하고 띄워주고 여기다가 올려준 다음에 얇게 펴서 내려주고 이쪽도 얇게 들어가서 내려주고 연결 한번 쓸어 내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넘친 부분 없이 아크릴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옆에 폴리젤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닦아주신 다음에 베이스를 한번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줬으면 큐어링 해줄게요. 듀얼 팁 칠 번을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연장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줄게요. 눌러서 쭉 한번 내려줄게요. 내려서 여기까지 쭉 내려주고 내려주고 눌러서 길이를 일단 맞춰주고 사이드가 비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올려줄게요. 놓고 이 안쪽에다가 올려놓은 다음에 눌러줄게요. 이렇게 안쪽에 이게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눌러주고 이 안쪽 보신 다음에 이 안쪽을 살짝 잡고 수평을 맞춰주고 여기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걷어서 닦아주시면 돼요. 큐어링 해줄게요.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여기 바깥쪽은 이렇게 큐어링이 됐어요. 그러면 살짝 살짝 듀얼 팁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얘가 똑 하고 팁 묻은 데를 이렇게 띄워주고 먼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두 가지를 한번 파일링을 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지금, 지금 아크릴부터 파일링 해줘 볼게요. 여기 항상 아크릴 하실 때 주의하시는, 하셔야 되는 점은 여기가 피 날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분리 먼저 해주시고, 파일이 이렇게 있으면 안쪽 거친 면 말고 부드러운 면으로 사이드를 먼저 갈아줍니다. 갈아주시고 또 이쪽도 맞춰서 이렇게 해서 먼저 갈아주실게요. 이런 식으로 파일링이 되고 안쪽으로 조금씩 들어가 볼게요. 이 정도는 되게 갈아주셔야 되고 사이드를 너무 얇게 갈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점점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파일이 한번 지나가는 게 보이시죠? 그냥 투명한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파일이 닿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파일이 닿지 않으면은 나중에 울퉁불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쪽에 파일이 닿지 않는 부분이 없을 때까지 살살살살 해서 안쪽까지 다 천천히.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는 이쪽 거친 면 말고 안에 그리스가 낮은 면으로 사용을 하셔야지 큐티클 라인이 다치지 않아요. 아까 큐티클 라인을 엄청 얇게 갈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몇 번만 왔다 갔다 해도 큐티클 라인이 파일링이 다 된 게 보이시죠? 드릴이 없이도 아크릴을 잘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파일링 몇 번 없이도 큐티클 라인까지 완벽하게 다 갈으실 수가 있어요. 손톱에 피가 나거나 그러지 않게 갈아주셔야 되겠죠. 큐티클 라인에 피가 나면 되게 아프잖아요. 시술할 때는 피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서 큐티클 라인까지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예쁘게 원하는 모양대로 옆에 퍼지지 않게 이렇게 했을 때 수평 잡으실 때 일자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해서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 저는 살짝 안쪽으로 모이는 쉐입으로 갈아줄 거기 때문에 조금 모이게 갈아줄게요. 갈아줬고요. 이 다음에 샌딩 버퍼로 갈아줄게요. 젤을 바르지 않고 오일을 발라서 광택을 한번 줘볼게요. 버퍼로 표면 정리해줄게요. 젤을 바르지 않고도, 젤을 안 발랐는데도 이렇게 광택이, 광택 파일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자연 네일처럼 광택을 살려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두 번째 폴리젤 파일링 한번 해볼게요. 길이가 좀 많이 긴 편이어가지고 조금 잘라줄게요.
끝부분만 가운데 두꺼운 부분을 자르시게 되면, 두꺼운 부분을 자르시면 균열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끝부분만 살짝 갈아줄게요. 주고요. 네, 보시면 턱선이 조금 나와 있기 때문에 턱선도 한번 갈아줄게요. 드릴이 있으시면은 드릴 쓰시면 훨씬 편하긴 해요. 저는 드릴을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드릴을 쓰지 않고 해볼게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안쪽 보시면 두께는 이 정도이고요. 이렇게 뷰닉스 탑앤베이스를 발라가지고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탑앤베이스를 바른 이유는 요 안쪽에 파일링을 하면서 베이스가 없어졌을 수 있기 때문에 베이스젤을 발라가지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까지 한번 발라서 경계에 있는 부분이 걸리지 않도록 마무리 해줄게요. 큐어링 한번 해줄게요. 네, 미경화 젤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닦아줄게요. 폴리젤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크릴은 지금 이런 모습이고 폴리젤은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으셨나요? 두 가지 중에 원하시는 방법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크릴이 조금 더 절차상으로 복잡하긴 해요. 팁 붙이고 위에 볼을 얹어야 되고 테크닉적인 부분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폴리젤을 먼저 써보시면서 연습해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해요. 왜냐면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집 안에서 아크릴을 사용하기엔 냄새가 너무 심해요. 제가 지금 제품을 연습용 제품만, 제품만 가지고 있는 이유도 저는 아크릴 냄새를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편이에요. 제가 예전에 일을 할 때 온종일 아크릴 냄새를 맡고 거의 한 오 년, 육 년 동안 연장샵에서 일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아크릴 전문샵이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손님을 매일같이 거의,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만 아크릴을 했던 적이 있어서 그때 약간 트라우마처럼 아크릴 냄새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힘든 그거였어서 제가 아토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비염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많이 쓰지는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폴리젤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 샵에서는 카누팁을 제일 많이 쓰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보고 비교해 보시라고 이렇게 한번 알려드려 봤고요. 아크릴 연장과 폴리젤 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